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하느냐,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하느냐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수요 기도의 시간에 이사야서를 강해하려고 합니다. 어떤 신학자는 이사야서를 구약의 복음서라고 칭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메시아, 즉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의 내용이 선지서 중에서 가장 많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사야서의 전반부인 1장부터 39장은 죄에 대한 심판자로서의 하나님을 강하게 선포하고 있지만 후반부인 40장부터 66장은 하나님의 구원을 강조하고 구원받은 자가 누릴 영광된 모습을 잘 드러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서에 대하여 간단히 살펴보면 저자는 당연히 이사야입니다. 이사야는 웃시야 왕의 전기를 기록하였고 유대 전승에 따르면 므낫세 왕에게 톱으로 몸이 잘려 죽임을 당하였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할 시기는 웃시야 왕이 죽던 해부터 시작해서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왕 시대까지 사역을 하였습니다. 또한 앗수르의 산헤립 왕이 암살되는 주전 681년까지 살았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사야서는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심판하시지만 구원하시는 분이시고 징계하시지만 용서하시고 사로잡히게 하시지만 돌아오게도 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사야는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던 자들이 돌아오는 것을 바라보고 있을 뿐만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서 메시아가 다스리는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사야는 남유다의 4명의 왕에 걸쳐서 60여 년간 활동한 선지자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1절 말씀해 보시면 유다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라라고 적고 있습니다. 이사야는 종교적 타락으로 인해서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남쪽 유다도 북이스라엘과 마찬가지로 종교적인 타락으로 인해서 국가적으로 흥망이 위협받고 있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쪽 유다는 선택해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을 배반하는 멸망한 북쪽 이스라엘의 길을 걸어갈 것인가, 아니면 북쪽 이스라엘의 멸망을 타산지석으로 삼아서 순종의 길을 걸어갈 것인가 라는 이 두 갈래의 길에서 선택을 해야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시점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남쪽 유다를 향해서 외칩니다. 2절 말씀해 보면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가 막히셨으면 하늘과 땅을 증인으로 불러 탄식을 하시겠습니까? 세상에서 벌어지는 갖가지 일들을 하늘과 땅은 모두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하늘과 땅이 보기에도 남쪽 유다의 반역은 납득하기 어려운 그러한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자식처럼 아끼고 은혜를 베푸셨지만 이스라엘은 배은망덕하게 행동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거역하는 그러한 길을 걸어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주인을 배신하지 않는 소, 그리고 나귀를 이스라엘과 비교하여 말씀하십니다. 3절 말씀해 보시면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의 반역에 얼마나 하나님께서 이해하기 어려웠으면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이스라엘을 소와 나귀에 비교하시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폐역에 대해서 탄식하시면서도 그들을 향한 그 사랑을 나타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소와 나귀와 비교하기도 하시지만 여전히 나의 백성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4절 말씀해 보시면 자식으로 부르고 계시다는 것이죠. 짐승만도 못한 놈, 소와 나귀보다도 못한 놈, 소와 나귀도 자기 주인을 알아보는데 너희들은 왜 자기 주인을 배역하느냐라고 원망하고 내치실 법도 한데도 불구하고 탕자의 아버지처럼 가슴이 타들어가는 그런 고통을 느끼시면서도 여전히 내 백성 그리고 내 자식이 돌아오기만을 간절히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깊은 슬픔에 빠지십니다. 4절에 보시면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타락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4절 말씀해 보시면 타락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주인을 인정하지 않는 것, 그리고 주인의 음성을 듣기를 거부하는 것, 이것이 바로 타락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담의 타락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마귀의 말에 귀를 기울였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인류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타락이라고 이야기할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 하나님이 바로 우리 인생의 주인이신데도 불구하고 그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다른 것을 자신의 인생의 주인으로 살아가고 있다면 바로 그것은 타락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급기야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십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사야가 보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징계로 인해서 어디 하나 성한 곳이 없었습니다. 심지어 사랑하는 자녀를 심하다 싶을 정도로 엄하게 체벌하는 그런 부모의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것은 그들이 이처럼 혹독한 징계를 받으면서도 불구하고 또 그런 고통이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패역을 멈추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녀가 말을 듣지 않을 때 부모가 회초리를 듭니다. 그 회초리를 들고 때리는 그 자녀의 심정은 이루 말을 할 수 없다는 것이죠. 매를 맞는 그 자녀가 그 부모의 심정을 조금이라도 안다면은 그 잘못된 길에서 돌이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지 않고 고통을 당하면서도 그 패역한 그런 행위를 멈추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매가 한 번뿐이면 이해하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징계가 한 번뿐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되고 있는데도 심지어는 그 육체가 엉망진창이 될 만큼 고통을 당하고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5절 6절 말씀해 보시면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느냐? 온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거늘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매를 드신 것은 아니시죠. 선지자들을 통해서 조용히 말로 타일렀습니다. 그런데도 끝까지 돌이키지 않고 자기 고집을 부릴 때에 하나님께서는 매를 드시고, 그래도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에 몸이 상할 만큼의 매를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미 이스라엘의 몸은 징계로 인해서 만신창이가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들은 여전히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반역 때문에 땅은 황폐해졌고 성읍은 파괴되었고 예루살렘 성전은 불에 탔습니다. 7절 말씀해 보시면 너희의 땅은 황폐하였고 너희의 성읍들은 불에 탔고 너희의 토지는 너희 목전에서 이방인에게 삼켜졌으며 이방인에게 파괴됨 같이 황폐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당한 대표적인 도시입니다. 이스라엘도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서 폐허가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소돔과 고모라와 이스라엘은 다른 점이 있었다는 것이죠. 8절 9절 말씀해 보시면 딸 시온은 포도원의 망대같이 참외밭의 원두막같이 에워싸인 성읍같이 겨우 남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생존자를 조금 남겨두지 아니하셨다면 우리가 소돔 같고 고모라 같았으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온 땅이 황폐하게 되었지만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은 남겨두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소돔과 고모라와의 차이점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이 망할 길을 걸어가는 것을 볼 때에 가만히 두지 않습니다. 왜? 자식이 망하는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가만히 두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 분이십니다. 그 길이 망할 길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할 수 있는 모든 방법들을 동원해서 징계하시고 반드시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만든다는 것이죠. 피조물이 하나님을 어떻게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좋은 말로 할 때 돌아오는 것이 가장 현명한 것이고, 또 약한 매를 맞을 때 돌아오는 것은 덜 현명한 것이고, 온몸이 만신창이 됐는데도 돌아오지 않는 것은 어리석은, 결국은 멸망의 길을 걸어가는 그러한 어리석은 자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결코 버리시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징계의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징계 그 자체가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고 돌아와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도록 하는 것이 징계의 목적이라는 것이죠. 부모가 자식에게 회초리를 들 때에 그 자식을 아프게 하기 위한 목적이 아닌 것이죠. 그 자식이 돌아와서 올바른 길을 걸어가도록, 망한 인생을 살아가지 않도록 부모가 회초리를 드는 것처럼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징계를 주시는 것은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복을 누리도록, 하나님의 복을 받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도록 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그 패역한 그런 행위 때문에 하나님의 탄식이 뒤엎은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시는, 즉 하나님의 자녀들을 긍휼히 여기시는 빛이 미세하게 빛나고 있었다는 것이죠. 이 빛은 하나님께서 영원히 거두시지 않습니다. 그 빛을 통해서 어두운 반역의 기운을 물리치시고 불순종하는 그런 어두운 기운을 물리치시고 반드시 찬란한 영광의 빛으로 돌아오도록 하나님께서 만드신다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주인이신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 인생의 비극과 저주의 시작이 되었던 것입니다. 주인을 버린 백성의 삶은 망가지고 무너지게 되어 있는 것 당연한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떠난 성도의 인생은 형통할 수가 없고 궁극적으로는 비참한 그런 인생을 살다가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왜? 나무에서 잘려진 가지는 그 순간은 곧 꽃이 피어 있는 아름다운 모습을 유지하고 있지만 시간이 지나다 보면 결국 그 가지는 메말라져서 아궁이에 던져질 수밖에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성도가 하나님을 품을 떠나면 그 순간은 자기 생각대로 일이 잘 되는 것 같지만 궁극적으로는 메마른 가지처럼 인생이 비참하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만이 인생의 행복의 근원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하느냐라는 오늘 말씀 제목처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맞지 않고 평안한 삶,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는 그러한 삶을 사시기를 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생의 안테나를 하나님께 맞추어야 된다는 것이죠. 인생의 안테나의 주파수를 하나님께 맞출 때만이 우리의 삶이, 우리의 인생이 깨끗하게 유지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 꼭 명심하시고 매를 더 맞는 삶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의 주파수를 하나님의 말씀에 잘 맞추어서 지지직거리는 그런 혼란스러운 인생이 아니라 선명한 화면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맑고 갠 그런 평안한 그런 인생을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찬란한 영광의 빛을 체험하시는 우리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